자, 이 제품은 제가 판매를 했습니다. 거의 다 뭐 스티커가 이렇게 많이 발려있는 어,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그래픽카드에 이렇게 어, <laughs> 각인이 돼 있는 오공팔공 제품들 중에 개인적으로 꽤나 특이한 제품이 아닌가. 이 컴퓨터를 주문해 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컴퓨터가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을 했었다고 합니다. 어, 무려 천육십, 개인적으로 제일 많이 본 그래픽카드가 천육십이 아닌가 싶긴 한데, 여튼 그래서 판매는 이렇게 제품이 판매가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항 중에서 쿨러가 좀 괜찮은 쿨러들을 이렇게 테두리로 두르게 되면 열 개의 쿨러가 보통 일반적으로 들어가지게 되는데, 열 개 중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밑에 세 개, 뒤에 하나, 측면에 백사십 밀리미터 두 개 요렇게까지 모두 다 지원이 되고, 수냉 쿨러만 딱 장착을 하면 바로 쿨러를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몇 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죠. 앞쪽 부분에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케이스 엘이디가 이렇게 바뀌어요. 와, 이거 어떠세요? 요거 때문에 알지비에 해당되는 프로그램을 별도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허브 자체가 엘이디가 두 가지 종류, 색깔이 두 가지 종류를 섞어서 이렇게 엘이디가 표현이 되는 이런 패턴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물론 하드웨어로 바꾸고 싶으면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다 같이 싱크를 맞춰서 안에 있는 메모리 싱크까지 다 맞출 수 있는 이런 기능을 함께 가지고 있는 이런 케이스도 나쁘지 않지 않나. 측면부에 달려있는 요 쿨러를 앞쪽에 메쉬 형태로 바꿔서 요거를 앞쪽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어, 요런 기능도 함께 추가가 돼 있으니까 어, 메쉬 어항 같은 그런 형태도 함께 사용이 가능하다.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단 수냉 쿨러 제품 자체가 어, 측면에 달려있는 여기 있는 쿨러들이랑 조금 약간 다르잖아요. 예. 케이스에서 지원되는 쿨러들이 수냉에다가 함께 다 같이 깔맞춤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책상 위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면 제 눈높이가 지금 어디 있나요? 어, 어깨선이나 목 정도에 있다 보니까 수냉 쿨러 부분이 잘 안 보입니다. 수냉 쿨러 자체를 원래 엘시디 모델로 하시려고 했었었는데 테두리 케이스에 해당되는 요 쿨러랑 깔맞춤을 하지 않고 그냥 포기한 그런 형태예요. 그래, 어설픈 엘시디 들어갈 바에 차라리 엘시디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가격이 애매하기도 하거든.
네, 이번 견적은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는 게임을 컨셉으로 이렇게 작업한 피씨입니다. 견적은 이런 식으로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와이 육십의 red and black 케이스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하셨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리안리 팬으로 도배를 하려고 하셨는데 중간에 한번 바꾸셨어요. 발키리 수냉 쿨러하고 발키리 팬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을 해놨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발키리 수냉 쿨러의 프로그램이 싸구려틱한 느낌이 나기는 해요. 이 발키리 팬 같은 경우에도 이 선이 그렇게 막 깔끔하게 정리된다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부를 잘 자세하게 보다 보면은 삐져나온 선들이 좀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옆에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 엘시디 키트를 장착하셔가지고 잘 보이실까요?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띄울 수도 있고 원하는 사진이나 영상 같은 것들을 작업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정말 나만의 블레이드 앤 소울 컨셉 피씨가 이렇게 탄생했다라는 게 이번 견적의 포인트입니다.
네, 이 견적은 제가 나중에 영상을 따로 한 번 더 올리긴 할 건데 이렇게 안텍 토크를 가지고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대로 조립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칫하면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선정리 공간을 원하시는 스티커로 만들어 가지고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선정리 진짜 깔끔하게 괜찮지?
오늘 사양 같은 경우는 제가 견적을 짰습니다. 알록달록한 게 붙어 있긴 하지만 안에도 컨셉이 확실한 게 알지비 되게 많이 넣어놨거든요. 그래픽카드 요거 딱 포인트. 추가적으로 스티커를 마지막에 의뢰를 해주셨어요. 사양적인 부분은 컨셉을 알지비를 요걸 맞추면서 와이 육십 케이스다 보니까 이게 측면에 백사십 넣고 후면까지 깔 맞춤을 했습니다. 당연히 메모리도 알지비로 넣어놨고요. 요 가운데 네뷸라 디스플레이 나오는 모델로 넣어놔서 지금은 온도만 나오지만 추가적으로 고객님이 원하는 이미지를 넣을 수 있어서 맞춰가지고 진짜 딱 컨셉 피씨 같은 느낌도 챙겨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을 잡았고요. 추가적으로 디자인적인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요 앞에 있는 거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포인트 이미지를 보내주셨어요. 요즘 들어서 스티커 제작 관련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해상도만 좋으면 문제가 크게 없어요. 근데 해상도가 너무 낮으면 이건 안 됩니다 하는 경우가 딱 한 번 있었거든요. 아, 출력물이다 보니까 가끔 어디서 캡처해 오신 작은 거 갖고 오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딱 붙였을 때 뭉개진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뭉개지는 걸로 가지고 오시고, 요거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 손이 많이 간 게 사이즈는 맞게 잘 갖고 오셨는데 빠져있는 배경을 누끼 작업을 하고 디자인 작업비를 받아야 되나 싶을 때도 있지만 생각보다 노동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스티커는 면당 보통 얼마 정도 나와요?
면당 오만 원, 풀로 거의 채운다 생각했을 때 요 한 면에 오만 원 정도.
사양적인 거는
삼백오십 안쪽으로 큐에이치디 모니터 쓰고 싶습니다. 칠팔구팔하고 오공칠공하고 오공칠공 티아이까지 중에 제가 조금 선정을 했는데 감성 가격을 어느 정도 넣긴 했어요. 알지비를 최대한 예쁘게 많이 넣는 걸 컨셉으로 제가 잡아드린 게 사실 크긴 하거든요. 플러스 나는 성능도 중요해. 그래서 구공칠공 엑스티 상급 모델에 알지비 있는 걸로.
왜 육오공이나 이런 걸로 들어가도 괜찮나요?
사실 육오공이 들어가도 피씨아이 오 점 영은 다 잡히는 게 저희가 다 확인을 했어가지고 하는데 예산이 되면 팔칠공까지 올리고 다 해보는 중이에요. 오공칠공 티아이에 알지비 욕심내는 것보다는 그래픽카드 구공칠공 엑스티도 꽤 성능이 잘 나오기 때문에 마지막에 박격포 토마호크를 고민하다가 토마호크를 넣긴 했거든요. 박격포로 가도 무방 하나 박격포는 좀 이제 불편한가요? <laughs>